안녕하세요, 레디투캠핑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내 맘대로 다이소 캠핑용품 일, 이, 삼 등을 뽑아봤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리뷰를 함께 하면서 제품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제가 생각하는 다이소 캠핑용품 일 등은요, 첫 번째 캠핑 랜턴 스탠드입니다. 네, 구성품은요, 어, 램프 스탠드, 팩, 클램프, 파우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저는 얘를 다이소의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어, 랜턴 걸이 같은 경우는 아무리 못해도 만 오천 원 정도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얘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지면에 박아서 쓸 수 있는 요 팩, 그리고 클램프를 이용해서 테이블에 합쳐 가지고 조절을 해서 네, 테이블에 맞춰서 쓸 수도 있습니다. 이백이십육 그램의 가벼운 무게고요. 어, 폴대 사이즈는 이렇게 펼쳤을 때 어, 구십이 센티미터에 요 두께는 일 점 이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보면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걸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고무로 돼 있어 가지고 이 설치도 상당히 쉬워요. 그래서 지면에 사용하실 때는 팩을 박고요. 팩을 박아서 망치로 이렇게 팩을 박아서 그 위에 이렇게 돌려서 하시면 돼요. 돌려서. 참 쉽죠? 네. 그리고 클램프에 사용할 때도 어, 테이블 길이에 맞게끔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 걸어서, 걸어서 돌려가지고 테이블에 끼고 테이블 사이즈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얘가 제한 하중이 일 킬로그램이어서 랜턴을 걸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휴지걸이나, 어, 소품들을 걸어서 사용하셔도, 어, 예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오천 원에, 어, 살 수 있는, 어, 투웨이, 어, 랜턴 걸이가 가성비 갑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다이소 가성비 갑 캠핑용품은요, 요 녀석입니다. 타프용 웨빙이고요. 네, 타프용 웨빙 스트랩이고 가격이 삼천 원이에요. 어, 길이는 최대 사 미터라고 하는데요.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컬러가 베이지 컬러와 와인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저의 픽은 일단 네, 요 베이지였습니다. 어, 이렇게 한번 열어보면 음, 이렇게 일단 설명서가 있고요. 어, 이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삼각고리, 네, 삼각고리가 있어서 폴대에 껴가지고 네, 걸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사 미터여서 어, 메인 폴대 어, 이백팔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양쪽으로, 설명서처럼 이렇게 양쪽으로 사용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서브로도 사용하기도 괜찮고요. 네, 팩을 설치한 후에 이 D형 고리를 걸어 가지고 사용하면 돼요. 네, 그리고 어, 고정 클립이 있어 가지고 어, 텐션을 잡아 놓은 다음에 이 남는 걸 여기 고정 클립에 걸어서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걸어서 사용하면 되겠죠. 어, 그리고 길이 조절 버클은 상당히 쉬워요. 이렇게 잡아서 당겨주면 이렇게 줄어들고요. 얘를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면 느슨하게 이제 다시 풀립니다. 이렇게 느슨하게 풀리죠. 네, 타프용 웨빙 스트랩이 삼천 원이면 오, 아주 훌륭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메인 각각 해서 네 개, 그리고 서브 하나씩 하나씩 해서 어, 렉타 기준으로는 여덟 개 정도, 여덟 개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비가든 옥타 같은 경우는 어, 한 열 개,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 있으면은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제가 구매해 봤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뽑은 가성비 갑 두 번째 친구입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다이소 캠핑용품 가성비 베스트 쓰리는요, 요 녀석입니다. 어, 이소가스 워머, 네, 이소가스 커버라고도 많이 하죠. 이 친구인데요. 어, 일단은 집업으로 돼 있어서 너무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있고, 이 이소가스 커버가 이천 원이라면은 많이 싼 거죠. 이렇게 디자인도 예쁘고 색상도 예쁘고, 이 이소가스는 색상이 베이지랑 카키가 있는데요. 어, 베이지보다는 저는 카키가 조금 더 예뻐서 네, 이 녀석을 구매했습니다. 음, 일단 얘는 이백삼십 그램 전용이고요. 집업을 열어서 이렇게 어, 껴주신 다음에요. 지퍼를 닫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깔끔하죠? 여기는 인조가죽이고요. 어, 나머지는 폴리에스테르로 네, 깔끔하고 약간 그래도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얘도 동일한 이소가스 커버고요. 네, 이 친구는 사백오십 그램 전용으로 나온 이소가스 집업 커버입니다. 어, 마찬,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집업을 열어서 네, 사백오십 그램짜리 이소가스를 이렇게 넣어주면요.
짠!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소가스 집업 커버, 그래서 단돈 이천 원, 엄청 저렴하죠? 이소가스 워머 같은 경우도 네, 커버들도 보면 뭐 아무리 못해도 뭐 만 원, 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이렇게 예쁜 카키색으로 돼 있고 이게 이천 원이라고 하면 어, 당장 다이소로 가셔서 구매를 하셔야겠죠. 아주 혜자 상품입니다. 네, 마지막 네 번째 베스트 캠핑용품은요, 네, 캠핑 이소가스 손잡이 가방인데요. 어, 이소가스 말고도 캠핑용품, 뭐 식기라던가 아니면 키친타올, 뭐 휴지 이런 다용도로 보관할 수 있는 다용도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가격이 삼천 원이고요. 네, 여기도 가죽으로 이렇게 손잡이가 좀 그립감이 좋게 돼 있고요. 어, 보시면 이소가스 사백오십 그램짜리 두 개가 들어가고요. 어, 사백오십 그램짜리 하나, 이백삼십 그램짜리 두 개 그렇게 해서도 들어가고 이백삼십 그램짜리 네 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한번 까볼게요. 자, 자, 이렇게 지퍼를 열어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뭐 키친타올이나 휴지나 이런 거 진짜 넣어도 될 것 같고, 캠핑 식기 그런 것도 넣어도 될 것 같고요. 깊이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낙낙한 편이어서 사백오십 그램짜리 하나 넣고요. 이백삼십 그램짜리 이렇게 두 개까지 들어간다고 해요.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딱 좋은 이소가스 가방인 것 같습니다. 네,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어, 삼천 원에 요 정도 이 다용도 가방이면 어, 충분히 매력적이고 금액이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뽑은 다이소 캠핑용품 가성비 갑이라고 생각하는 네 가지 제품을 봤는데요. 어, 이거 말고도 인디언 행어 같은 경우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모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셔서 인디언 행어는 뺐고요. 이소가스 가방, 이소가스 워머, 그리고 타프용 웨빙, 그리고 정말 제 마음을 쏙 뺏어간 요 투웨이 랜턴 걸이까지 이렇게 해서 만나봤습니다. 어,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으로 뽑은 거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다이소 캠핑용품이 있다고 하면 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어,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캠핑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